하나금융이 외환은행을 인수합니다.
하나금융지주가 오늘 영국 런던에서 외환은행 대주주인 론스타와 외환은행 인수
한국 사람이 아니고 부탄 사람입니다. 아, 부탄 사람이 아니고요. 북한 사람.
아, 다 됐습니다. 예, 그래서 뭐 사인하러 가는 거니까 예, 다 됐다고 보면 됩니다.
아, 왜 그러세요?
인수 자금 조달 방법으로 사모펀드를 유치한다는 언급을 한 적이 없다며 가급적이면 전략적 투자자를 영입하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너는 혼자 실컷 해, 미친 새끼야.
김승유 하나금융지주 회장은 외환은행의 현대건설 매각 이익은 하나금융 몫으로 론스타가 중간 배당을 통해 가져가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랑 자꾸 라이벌 관계를 가지려고 하지 마. 니네같이 법 안 지키는 새끼들이 더 잘 먹고 잘 살아.
대금을 고의로 축소해 공시했다는 의혹이 새롭게 제기됐습니다.
네 사람 새끼 아닌 건 알고 있었거든.
진동수 금융위원장은 오늘 외환은행 대주주인 론스타의 적격성 심사와 관련해 현재 논의 중인 사항으로 시간이 많이 지켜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진짜 초딩 같지 않아요?